뭐 나는 처음이요. 직장 다니면서 직장 다니다 30년을 반도산업 일했는데 도안에 20년을 23년을 다니고 풀먼에를 거기서 정년을 하고 그만두고서는 풀먼에 가서 청소하는 일을 도안에서 10년을 닌 게 있었고 11년을 있었고 그러다가 우리 지금 저기 있는 친구가 여기 삼보 초등학교 거기 다닌다고 고용보험 타먹고 있는데 그거 끝나면 거기 오라 그래갖고 처음이요 이런 일은. 그래서 누가 또 한 사람이 그러더라고. 시내 뭐 이 쓰레기 그거 줍는 거 그런 거를 해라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집에서 노느니 그냥 아무거래도 시간도 보내고 해야지 이러는데 그래도 친구하고 같이 삼보초 다니니까는 시간도 잘 가고 한 달에 10번 일해도 재밌더라고 또. <laughs> 그런데 뭐 거기 삼보초 가는 날은 이제 거기 갔다 오고 시골에 이제 밭이 좀 있어서 시골에 다니지 뭐 농사지러 고추도 심고 참깨 뭐 이런 거를 심걸랑. 그래서 학교 갔다가 오는 날은 시간 있을 때는 시골로 가요. 그래서 힘들어 그것도 시골 다니니까 일하러. 그래서 얼굴에 또 새까맣게 탄 거야. <laughs> 아이고. 그럼 도움 되죠. 그런데 우리는 방학이 두 단이잖아요 지금. 거기 뭐 학교 식당 뭐 이거 한다고. 그래갖고서는 아우 그래도 뭐 많던 찍도간에 그게 다달이 10번 가면 그래도 들어오는 고개 있잖아. 그래도 부식값은 하잖아. 그런데 쓰레기 줍는 사람들은 뭐 그냥 방학이 없으니까 1년 내내 하는 거잖아. 우리는 여름방학, 겨울방학. 좀 그렇더라고. 그래 저희가 먼저 번에 누구한테 조리장님한테 굶어 죽겠다고. <laughs> 방학 두 달이라 굶어 죽겠다고. 아유 뭐 쓰는 데야 많지 뭐. 아유 건강관리는 몰라 나는. 뭐 운동하고 뭐 그런 거는 할 새가 없어. 시골 다니니까 솔직히 말해서. 밭에 가서 뭐 일하고 그러니까 따로 뭐 걷기 운동이라든가 뭐 어디 이렇게 뭐 산책 가고 그런 시간은 없어.
아이고, 귀찮아. <laughs> 저희가 또 뭐 거기 개나리 아파트 거기에 뭐도 하고 뭐도 한다고 가자고 그랬는데 갈 시간이 없어.
시골 댕겨야
응, 시골에 다니고 그래요. 그러니까는. 그래 억지 어저께도 누가 우리 아파트 회장님이 여회장님이 전화가 왔더라고. 뭐 복지관에 어디 식당에 사람이 없다고 거기 좀 가라고 방학 동안에. 아우 그래서 안 간다고 내가. 그래서 아유 힘들고 방학 동안에라도 조금 시골 다니면서 하고 조금 쉬었다가 방학하면 여기 나와야지. 아유. 그리고 다리 다른 데 뭐 이런 데가 어디 아픈 데는 없걸라? 이 다리가 왼쪽이 다리가 관절이라 이 다리가 아파갖고 어디 가서 오래 서 있는 일은 힘들어. 아휴, 살면은 좀 편하게 남들보다 좀 편하게 좀 놀러도 다니고 뭐 이렇게 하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뭐 팔짱 걸면 어떻게 해. 그냥 그런 애고 살아야지. 아유, 바라는 건 없어요. 나는 애들이나 건강하고 그게 저기 만족이지 뭐. 다른 거는 뭐 식구들 아프지 않고 건강했으면 그거나 좋겠어요. 우리 며느리가 작년에 대장암 수술을 했걸랑. 지금 딱 1년 됐는데 그래도 이제 항암 치료는 이제 안 한다래더라고. 어제 그저께 왔다 갔는데 그래갖고 항상 그래서 마음이 좀 그래. 안 좋아. 그래서 아프지나 말고 식구들 아프지 말고 살았으면 좋겠어. 건강했으면. 돈을 떠나서.